벨, 빨리 자. 내일은 바쁜 하루가 될 거야.
알았어. 오빠 잘 자. 언니! 사부님! 사부님? 어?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셨어요? 아니면 안 주무신 거예요? 뭔가 고민거리가 있으신가요?
아니, 복복아. 밤하늘의 별자리를 보며 점을 쳐봤어. 시간이 됐네. 이제 신입을 데리러 가야겠어. 이번엔 내가 직접 호위해야겠네.
사제님, 명성이 자자한 저희 그냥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인호 사제님, 석연 사제님, 신입이 왔어요.
어... 아, 고양아! 아, 사부님.
우스운 꼴을 보였구나. 그냥관에 온 걸 환영해. 와이즈, 뒤를 조심해!
괜찮으세요?
와이즈? 또 멍하니 있는 거야?
선생님.
스트레스가 너무 심한가?
경청하고 이해하라. 진실을.
방금 그건 환각.
사제님 괜찮아요?
사부님.
다들 준비하세요. 전개!
무상의 기운이 모이고 더러움을 씻어내리.
일어나라. 아가, 괜찮아. 이제 괜찮아. 침식 증상이 가벼워졌어.
사부님! 사부님! 오빠, 집회 장소에 도착했어. 그리고 사람들에게 진실을 알렸는데 많이들 내 말을 듣고 떠났지만 떠나길 원치 않은 사람들도 있었어.
우리를 믿게 만들 방법.
방법을 생각해야 해.
마침 잘 왔어. 의식이 이제 막 시작됐도다. 주여, 부디 지켜주시길. 옹교산 여전히 완고하구나. 그렇다면 이곳에서 막을 내려라.
사부님!
의현아, 너는 나와 그리고 그 누구와도 달라.
닥쳐! 언니 흉내내지 마!
네 재능은 모두를 지키는 무기가 될 거야. 넌 우리 중 그 누구보다 멀리 갈 수 있어.
너는 미아즈마가 만든 환각일 뿐이야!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환상인가?
부디 제 동생에게 전해주세요.
아니면 기억?
언니는 욕심이 없지도 대단하지도 않다고요. 만약 오늘 밤 이 재난을 끝내지 않았더라면 내 동생은 에리두와 함께 사라졌을 거예요.
언니.
이 모든 건 모두가 아닌 그 아이를 위해서예요.
우리 의현이를 위해. 잘 살아가야 해. 그게 우리의 약속이야.
언니, 이런 식으로 내가 언니를 이해하고 같은 선택을 하게 될 줄은 몰랐네. 나는 은교산 십삼 대 몬주 의현이다. 세상의 악을 내가 멸하겠어. 악을 멸하리! 파웨!
창조주여, 나를 재창조해 주시길.